오늘은 플라스틱 통과 돌, 수태 그리고 이끼를 이용한 살아있는 업사이클링 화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돌을 플라스틱 위에 붙이려면 매개체가 필요한데 보통 솜이나 휴지를 사용합니다. 처음 시작할 때 고정력을 높이기 위해 플라스틱 위에 휴지를 덮고 그 위에 순간접착제를 발라줍니다. 그 위에 세척을 한 화산석을 붙이고 휴지를 넣어 매개체를 더해줍니다. 첫 번째 돌을 고정시켜야만 안정적으로 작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잘 말려줍니다. 돌을 손잡이 삼아 한번 들어봤을 때 떨어지지 않는다면 성공입니다. 다음 돌들도 같은 방법으로 붙여줍니다. 돌이 제대로 고정이 되었는지 확인하고 넉넉하게 붙여주세요. 가끔 이렇게 접착제와 돌이 닿아 연기가 날 수 있습니다. 탄소와 에틸 아세테이트가 반응하여 생긴 산화증기입니다. 자세한 건 모르겠습니다. 소량은 문제가 없지만 오래 노출될 경우 메스꺼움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출처는 네이버 지식인입니다.
이제 수태를 이용하여 플라스틱의 빈 공간을 채워줍니다. 먼저 돌 위에 수태를 넣어 화분의 안정감을 더해줍니다. 이 역시 같은 방법으로 반복해줍니다. 그리고 낚싯줄을 이용하여 수태를 고정시켜줍니다. 팁은 낚싯줄로 감을 때 수태를 추가하는 방법으로 묶는 것입니다. 그러면 떨어지지도 않고 잘 고정됩니다. 비즈 공예를 해보신 분은 알겠지만 낚싯줄의 풀림을 막기 위해 접착제로 묶은 부분을 마무리해줍니다. 저는 안정성을 위해 한 번 더 묶어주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보다도 안정성입니다. 추가적인 팁은 묶은 부분 위에 수태를 접착제로 붙여주는 것입니다. 묶인 부분을 가리면 좀 더 자연스러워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마무리로 빈 곳을 수태로 채워줍니다. 당연한 사실이지만 접착제가 손에 묻지 않도록 조심합니다. 아직 끝낼 수 없습니다. 이끼를 붙여야 하기 때문이죠. 수태로만은 살아있다고 할 수 없겠죠.
일단 먼저 배치를 하여 자연스럽게 만들어줍니다. 순간접착제는 다이소에서 1,000원이면 구매할 수 있으니 마음껏 써줍니다. 한번 붙이면 수정하기 힘들기 때문에 신중하게 배치해주세요. 추가적으로 이끼를 작은 부위로 나누어 붙여줍니다. 이끼가 수태에 활착할 때까지 습기를 높여줍니다. 이번에는 수경식물을 위해 제작되었기 때문에 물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더욱더 생동감을 키우기 위해 헤데라를 넣어줍니다. 헤데라의 공중뿌리는 수태를 휘감기 때문에 줄기가 수태에 닿게 잘 감아줍니다. 줄기에는 접착제를 사용하면 좋지 않기 때문에 철사를 이용합니다. 이번에는 수형이 특이하게 자란 수박 페페로미아를 식재하겠습니다.
이끼는 올라온 줄기에서 포자가 나와 번식합니다. 마지막으로 당분간 수태를 바닥으로 연결시켜 저면 관수해줍니다. 그러면 따로 물을 뿌려주지 않아도 습도가 유지됩니다. 네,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요즘 스트레스 때문에 힘들고 잠 못 이루시는 분들 많으시죠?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